돌아가게.
어떻게 하는 거야?
예?
봇줄이 돌아가게.
예, 해보세요. 이게 따로따로 돌아야 돼. 손바닥 안에 있는 게 따로따로 돌아서. 예.
어떻게 하는 거야? 세 개씩 하는 거 아니야?
이렇게 딱 잡고
어, 어떻게 하는 거야?
세 가닥을 잡고
그러면
세 가닥?
이렇게 까집니다. 이렇게.
근데 이렇게
예? <laughs> 풀리잖아. 예, 이렇게 까지면 여기를 잡고 요거 하나를 가지고 요걸 묶어줘야 돼.
한 가닥, 한 가닥, 두 가닥, 응?
묶어주면은 안 풀려 이게.
세 가닥. 어? 엄마, 나 세 가닥밖에 없어.
자꾸 해보세요. 자꾸 하다 보면 돼요.
엄마, 나 세 가닥.
돼요. 또로로. 뒤에 있는 거 또로로.
아빠, 나 이렇게 돌리고 있어.
소원일 보는 거니까. 다시 얘를 머리를 피시고 뒤 앞에 있는 것만 꼬면 돼요.
나 이렇게 돌리고 있는데. 나 이렇게만 하고 있는데 안 돼.
쭈루루. 음. 쭈루루. 오케이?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